네, 저희 제목은 수원에서 정년 퇴임 후 보낸 제이 인생의 시간들이라는 걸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육일은 수원의 문화관광 발전의 한 획을 긋는 날이었습니다. 우리의 화성이 세계 문화유산에 들어가는 영광을 차지한 날입니다. 저는 구십팔 년 정년 퇴임을 하고 무엇을 해야 할까 할 때 수원시에서 우리 세계 문화유산 화성을 해설할 자원봉사자 양성 계획을 보고 응시하여 이월에 교육을 팔십 명이 이수하고 구월 이십이일 날 우리 연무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하여 개소식을 시작하고 자원봉사에 들어갔습니다. 아, 삼 일 후에 서장대에도 아, 안내소가 증설되어서 서장대로 제가 별도로 어, 근무를 하는 명령을 받아서 서장대에서 주로 하게 됐는데, 에, 주말이 되면은 그 당시에 에, 에, 각 시군의 그 공무원들이 아주 많이 찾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해달라는 게 제가, 저한테 아니고 수원시에서 어, 그렇게 나와달라고 하기 때문에 바쁜 일정을 보냈습니다. 지금도 제 머릿속에 생생히 남아있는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 수원역에서 수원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팔달산을 올라서 팔달산을 돌아서 우리 화성 행궁으로, 그 다음에 장안문, 그 다음에 광교 어, 개똥물 화장실, 연무대 코스였는데, 아, 그 당시 일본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예, 갑자기 늘어났기 때문에 제일 교포 어, 부인이신 박명랑 씨가 일본어를 맡고 어, 영어 분야의 에, 외국인들은 제가 맡았습니다. 아, 이천 년이 가고 이십 세기가 가고 이십일 세기가 다가오는 뉴 밀레니엄 시대에 우리 경기도에서는 이천이 년 월드컵에 대비하여서 문화관광진흥법에 의한 문화관광해설사를 양성하여 여기에 제가 교육을 받고 칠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작년 일월 달까지 문화관광해설사로 어, 활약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은 잘 아시다시피 한일 공동개최로 개식은 서울에서, 폐식은 일본 도쿄에서 거행했는데, 예, 개식 때 일본 그 당시 헤이세 천황의 사촌 네 분이 우리 개식에 일본을 대표하여 참석하시고, 어, 우리 팔달산 바로 종각에 오셨기에 문화관광해설사 나혜성 씨와 제가 이들을 배웅하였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기간 중 가장 그 제 머리 에, 지금 남아있는 국민은 어, 스웨덴 국민으로 오백 명이 오월 칠일로 생각되는데 우리 서장대에서 창녕문까지 질서정연하게 답사를 하고 응원하기 위해서 월드컵 경기장으로 향했습니다. 아, 이천십 년 십일월 십일 아, 서울에서 거행된 지 이십, 이십 개국의, 이십 개국의 정상들이 모인 회의 때는, 정상회의 때는 아, 자원봉사자로 여의도 나래에서 외신 기자들에게 우리의 서울의 문화와 역사를 해설하였는데, 우리의 유람선이 제삼 한강교에 다다르면 수백 미터를 어, 솟구치는 물줄기가 수백 개가 온 하늘을 어, 뒤덮였습니다. 그러면 탄성이 나오고 박수 갈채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의 수도가 어디냐 하면 모르는 사람이 있지만 삼성 하면 모르는 사람이 있는 세상입니다. 이러한 자랑스러운 반도체 공장이 있는 곳 수원, 수원은 인구가 울산 광역시보다도 많은 백이십만이 넘는 자랑스러운 도시입니다. 저에게 앞으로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는 수원의 아름다움을 알리는데 앞장서겠습니다. 나머지 여생을 의미 있게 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자리에서 보신 바로 스토리텔러 기법을 우리 수원 시민에게, 주위에 있는 시민에게 골고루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